We were staying in Paris to get away from your parents.
어, 잠깐! 뭐, 가고 있거든,
And I thought, wow, if I could take this in a shot right now, I don't think that we could work this out out on the terrace.
이곳은?
I don't know if it's fair, but I thought, how could I let you fall by yourself?
글로 가고 있겠다는. 우후!
Well, I'm wasted.
조심해!
오, 씨.
오! 오!
야라, 씨발, 터져서 다 되져라.
Go down together.
오, 저때 짜냐?
뭐야! 나 꼈어!
와, 완벽해. 오, 완벽하다.
어!
존나 완벽해.
어, 개 아파해. <laughs> 아, 살려줘요! 살려줘요!
병진이주.
병신 새끼들 정신 좀 차려라.
아니, 나오세요.
차 빼면 못 나와요.
님, 나오세요.
못 나와요. <laughs> 꼈어!
저러면 살,
야, 이거 아, 움직이지도 않아. 꼈어.
조용하냐, 그거?
야, 이거 <laughs> 꼈어.
살려주세요.
연륜 싫어?
안 밀어지냐, 이거?
어, 잠깐만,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?
살려주세요.
안 돼, 안 돼.
잠시, 잠시, 잠시.
피가 없대, 자꾸.
<laughs>
됐다, 떴다.
어, 됐다, 됐다.
거기서 일어서면 어떻게 돼?
몰라.
뭐야. <laughs>
<laughs>
야, 이런 걸 찍어야지, 지석아. <laughs> 어, 야,
찍었어요, 저. 어, 뭐야?
저,
이러, 어.
예?
저 새끼가 찍고 있잖아.
어, 어, 어. <laughs> 됐다.
오! 됐다. 오!
됐다?
우와!
어떤 우리 둘이 가자.
아, 잠시만요. 차 없, 차.
야, 너희, 차? 쟤네들은 못 타라고.
타지 말라고. 걸어오세요.
어, 오케이. 카라오세요.
이 새끼들 양심 없네, 씨발.
야, 지도가 내가 태우러 갈게.
어. 저 새끼밖에 없냐?
<laughs> 야, 아무튼 녹화 먼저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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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얼마에 팔까?
이거 운전해.
<laughs>
얼마에 바로 이렇게.
저 새끼 여기 있냐?
사실리도. <laughs>
나 장사꾼이요?
아이, 장사꾼의 기질.
오.
얼.
야, 근데 구상 하나도 없어.
나 붕대 열 개 있어, 가자, 일단.
밀어주실래요? 마력이 딸려버리네, 이게. <laughs>
저 새끼 진짜 병신 새끼 저거. 장사질을 하는 거 봐.
<laughs> 밀어줌. <laughs>
지석아.
나보다 심한 놈이 나왔다.
지석아, 나한테 말 심하게 하면 안 될 텐데? 녹화본이.
조카 병신아, 너한테 해도 돼.
드릴까요?
아, 조카 병신 새끼.
아, 맞추면 좋고. <laughs>
나도 녹화하고 있어.
아, 근데 누나 꽈뚜는 몰라?
어?
몰라?
까뚜로.
빠뚜루?
응.
어.
뭔데?
어, 모르니까 나한테 저러고 있지.
그렇지. <laughs>
뭔데?
있어, 그 아무한테나 병신아 거리는 애.
음.
아, 씨발, 좆됐네! 좆됐네, 진짜 좆됐네, 이거.
<laughs> 뭔가,
야, 붕대 빨아, 씨발, 놈아.
아, 뭐 털 거 없나?
왜 이렇게 박는 걸 좋아해?
아, 남자 새끼가 다 그렇지.
예? 영했어.
아, 씨발, 자동차, 진짜.
야!
어, 내가 운전 잘못했냐? 야, 지랄이야, 진짜로.
어디로 갈게요?
야, 그, 야, 그, 우리 들어갈 수 있긴 함?
야, 나 골로 간다, 나 골로 간다, 진짜 골로 간다.
<laughs> 야, 쟤네들 왜 저냐, 피.
아, 살려줘, 제발 부탁할게.
골로 갔다.
뭐하냐.
빨리 와서 구상 줄 생각을 해.
구상 없어.
어, 거기까지 다시 가라고?
어.
어, 쉣. 살리고나 있어. 아, 노잼차.
나 부, 나 붕대 두 개 남았어, 브로.
나도 구상 많진 않은데.
이거 타고 달리자.
가자.
얼른 와라.
이만 뭐라도 먹어.
뭐야, 오고 있잖아. 어, 괜히 왔어. 오면 좀. 아, 와.
아,
여기 씨발 자동차, 씨발, 진짜 맵 족같이 만드네.
와.
이 개새끼들, 진짜로.
에...
아,
와, 여기 지형 존나 좋네.
아, 피, 피가,
태세 변환 오져버렸죠?
이거 살 수 있냐? 나 죽는 거 같은데.
하면 죽을 것 같은데?
아, 일단 들어가자! 아! 어, 구상 좀.
붕대 내놔, 개새끼! 붕대 내놔!
구상.
뭐야, 제일 급한 애 누구야?
나, 나, 나.
나 이거밖에 없어. 내 것도 해야 돼서.
구상!
<laughs> 뭐야.
고맙다. 나 간다, 병신.
나도 이게 최대로, 최대야.
나 간다, 친구들, 나.
잠시만.
야, 어디로 갈까? 핑 좀 찍어봐.
어.
파랑핑으로 가자.
아!
에?
아, 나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박히지? 아,
저 새끼 아까부터 뒤질라 그래.
왜 앞으로 다녀? 뒤로 다녀야지.
근데 어떡하냐고.
어, 잠시만.
또 싸움.
저 빨간 마?
어, 빨간 맛, 야, 내, 야, 내 거다, 내 거다. 건들지 마라, 내 거다.
진짜 건들면 다 뒤진다. 수류탄
빨간 마?
내 거다, 내 거다.
던진다.
빨간 마!
내 거다!
나, 나 빨간맛 먹고 있는 새끼 가자마자 차로 들이받는다, 진짜.
뭐다, 뭐다. 괜찮아.
내 거다!
내 거다.
난 진짜 박는다 말했다. 나 또라이 새끼인 거 알지? 야, 이 개새끼!
<laughs> 잠시만. 기름이 없네.
아, 잘못 나.
아, 기름 싫어?
다시 생겼네?
조끼 좀 봐줘, 조끼.
쫓겨. 여기 있었는데 얘가 먹은 거 아니야?
와, 나, 아, 까이든인데.
여기 이렙 가방 먹으라니까?
아...
삼렙 조끼 보면 말, 말 좀.
쟤가 가지고 있잖아, 이렙 가방. 아, 뭐야, 너 이렙 가방이잖아. <laughs>
삼렙 조끼 보면 얘기 좀.
안녕하세요. 어, 뭐야?
우와, 리얼, 이거 운전.
야, 근데 아까 걔 바로 사망이었냐? 기절 아니었어?
아니, 기절.
없는데? 보정기?
없다고?
한 번 더 있다는 거 아니야?
가져간 거냐, 누가?
여기 있네.
와, 야, 야, 누가 쏜다. 누가 쏜다. 누가 쏜다, 막.
어디서 쏘는 거야?
어, N 방향에서.
구상 있는 분.
나 구상 좀 줄 사람.
야, 구상 없다.
나도 없다, 야. 으, 으키밖에.
왜 이렇게 그거 내 건데 왜 가져가?
참, 내가 죽였거든, 새끼야.
뭐야, 나 쏘는 거야?
뭐야, 어디야?
삼백
어,
이 새끼 헷갈.
삼십오.
거기 보여, 병신아.
어?
거기 보인다고. 아, <laughs> 나 도핑제가 없는데.
어, 뭐야? 야, 얘 핵이다.
그치?
똑같은데, 이번 거. 가드릴까요?
가.
어디든지 갑니다.
가. 차.
오케이.
어, 여기 사람 있다.
죽어도 몰라요.
겁나 가까워. 겁나 있네.
내가 먹을게.
응.
어, 앱답이다!
일단 먹어, 일단 먹어.
야, 나 바꿔줘, 나 바꿔줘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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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우와! 저쪽에 세 마리 연달아 있다.
먹고, 얘들아, 얘들아, 먹고 빨리 와. 먹고 내 쪽으로 붙어줘.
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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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 얼른 와. 화면 얼른 와.
가, 가, 가.
얘들아, 먹고 내 쪽으로 붙어봐.
너 와, 얼른, 얼른 와. 아우.
야, 먹고 내 쪽으로 붙어.
아, 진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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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뭐야, 뭐야, 한 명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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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얘들아.
아, 몰라, 일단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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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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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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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그냥 가, 다 가, 다 가, 다 가, 다 가, 다 가.
내, 내 쪽, 내 쪽, 내 쪽, 얘들아, 내 쪽, 내 쪽, 내 쪽.
아, 몰라, 선생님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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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너 일로 오라. 야, 타라고!
내 쪽, 내 쪽.
아이씨. 나.
후후!
얘들아, 내 쪽, 내 쪽.
빨리 가.
미치. 뭐야, 타라니까 타지도 않고.
아, 어차피 위에 타봤자. 지저기가 쏜다.
치킨 먹여주세요.
오케이.
가만 기다.
오케이. 접수 받았습니다. 나이트, 아니, 아니. 어!
한 명 죽었네.
언덕에 한 명 더.
아, 둘 다 죽은 거야? 둘 다?
아, 한 명 기주, 어, 죽었다.
어! 어!
다른 곳에서 다른 애가 쏘는데?
그, 언덕.
저기 있다. 백칠십오 번.
에스이 쪽? 야, 나 오탄 좀.
와, 씨발, 존나 아프다. 나 도핑할 게 없어요. 도핑할 것 좀.
버스 터질라 그래. 야, 버스 터트려. 백팔십오.
백팔십오?
어.
팔 배 있는 사람.
사백. 잠깐만.
한 명 능선위로 뛰어간다.
야, 우리, 우리 자기장, 자기장, 자기장.
지도기 시점에서 S방향? 아,
우리 자기장, 자기장 온다.
망했다. 거기 차 터져요, 그거. 조심하셔. 경기 지역에서 다 죽네.
팔 배열 있는 사람 없어? 진짜 아무도?
응. 우리 나무 먹자.
산 쪽에 한 명.
우리 나무 먹자. 오케이, 오케이.
죽은 거 아니야?
죽은 거 같은데? 죽었어, 죽었어. 어디서 소리 난다? 소리?
저 산 위에서 한 명 더 있어요.
어.
내가 잡을게.
야, 우리 한 명만 죽이면 되네. 저기 나 쏜다.
이백.
저 새끼, 잠깐만. 여러분들 나한테 찬스 좀 줘. 나 애따보를 한번 죽여보자.
아. 총.
어우, 씨, 저 새끼 잘 쏘는. 야, 저 새끼 핵 아니야?
저 새끼 어딨어?
백, 아, 이백 방향. 이백 방향 언덕 작은 언덕.
오케이. 확인.
나이스.
와!
나이스!
We were staying in Paris
나이스! <laughs>
예.
to get away from your parents, and I thought, wow, if I could take this in a shot right now, I don't think that we could work this out.
나이스. 애답 존나, 진짜.